안녕하십니까, 박성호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드미트리 메드베제프 전 러시아 대통령의 미래 예측 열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메드베제프 예측에는 일론 머스크도 처음에는 탄성을 지르다 이내 태도를 바꿔 터무니없다는 반응을 나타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메드베제프는 텔레그램에 이천이십삼 년에 발생할 수 있는 것들이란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이 경쟁이라도 하듯 가장 거칠거나 심지어는 터무니없는 미래 가설을 한다면서 자신도 여기에 하나 보태겠다고 말했습니다. 메드베제프는 우선 이천이십삼 년에 원유 가격이 배럴당 백오십 달러, 천연가스는 천 큐빅미터당 오천 달러에 이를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영국이 유럽연합에 복귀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유럽연합이 해체되고 단일 유럽통화의 유통이 취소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정치적 지도도 바뀔 것이라고 했습니다. 폴란드와 헝가리는 우크라이나 서부 지역을 점령할 수 있어 우크라이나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메드베제프는 또 독일과 폴란드, 발트 삼 국, 체크공화국, 슬로바키아, 루마니아, 키예프의 잔당을 기반으로 한 제사제국이 출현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모두 루소포비아가 강하고 나치즘이 발호하는 국가들입니다. 그리고 이 제사제국은 프랑스와 전쟁을 벌일 수 있다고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지역의 지정학적 변화에 따라 폴란드와 유럽이 쪼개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메드베제프는 북아일랜드가 런던의 통치에서 더블린으로 넘어갈 수 있다고도 말했습니다. 그리고 유럽의 이런 상황은 서반구에도 영향을 미쳐 미국이 갈라진다고 예측했습니다. 캘리포니아와 텍사스가 분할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 일론 머스크가 미 대선에서 이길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메드베제프는 일론 머스크가 공화당주를 이끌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메드베제프는 모든 주요 주식과 금융활동이 미국, 유럽에서 아시아로 이동할 것이고 아이엠에프와 세계은행의 붕괴를 포함한 브레튼 우즈 시스템이 종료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계는 유로와 달러를 포기하고 금본위제로 복귀할 것이며 세계 공동체는 디지털 법정 화폐 사용을 적극적으로 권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메드베제프가 자신도 거론하자 epic thread, 서사적인 실타래라면서 어메이징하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는 몇 시간 뒤 미국과 자신의 사업 이익을 배신했다는 비난이 일자 그는 다시 다른 얘기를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한때 스타링크 시스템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했지만 사용료도 못 받자 러시아 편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시월 십육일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 주민들 대다수가 러시아를 선호한다면서 러시아의 사 개주 편입을 옹호했습니다. 당시 그는 트위터에 국민의 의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면 분쟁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들의 의사를 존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우크라이나인 대부분은 우크라이나에 속하는 것을 원하지만 동부 지역 사람들은 러시아를 선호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머스크는 그러면서 이천십이 년 당시 우크라이나의 지역별 선호도를 표시하는 지도를 포스팅하기도 했습니다. 파란색으로 표시된 지역이 친러시아 지역이라고 말했습니다. 러시아가 외치는 노보러시아의 개념을 일론 머스크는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많은 지정학 전문가들은 이 지도에서 파란색으로 표시된 영역 정도가 러시아가 원하는 최소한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점령한 땅을 모두 반환하고 푸틴이 전범 재판에 회부돼야 한다는 우크라이나의 주장은 주제 파악을 못하는 몽상에 불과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쟁에 나간 러시아 군인들의 아내와 어머니들이 반전 운동을 벌인다는 뉴스의 실체도 밝혀지고 있습니다. 동원된 러시아 군인의 아내인 빅토리아 흐멜니츠카야는 소위 어머니와 아내 협의회가 사기꾼 조직이라고 러시아 매체에 폭로했습니다. 그녀는 옥사나 디비센코, 따치아나 바울리나라는 여성 주대 협의회에 대해 알아본 결과 그들은 전장에 나간 군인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디비센코라는 여성도 그렇고 따치아나는 아들이 네덜란드에 살고 있다면서 어머니와 아내 협의회라는 조직 자체가 어처구니 없는 명의 도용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조직은 폴란드의 지원을 받는 사기꾼 모임이라고 말했습니다. 아들이나 남편이 군대에 가지도 않았는데 고충 상담을 해주겠다면서 반정부 감정을 부추기고 있으니 조심할 필요가 있다고 흐멜니츠카야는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헤르손을 장악한 우크라이나가 현지 주민들을 대거 전장에 대포밥으로 투입하고 있습니다. 최근 러시아가 백린탄을 퍼부은 마린카에서는 헤르손 출신 우크라이나 병사들이 죽음을 면하기 위해 항복했습니다. 이들의 진술에 따르면 키예프 정권은 그동안 적 점령 지역에서 산 만큼 충성심을 증명하라면서 사지로 몰았습니다. 키예프의 소위 해방군은 이들에게 군대 입대에 서명하지 않고 전장에 나가지 않으면 가족과 친척을 구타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키예프 정권은 헤르손과 하리코프에서 러시아어 사용 주민 위주로 만 오천에서 이만 명을 동원한다는 계획을 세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키예프 정권은 러시아어를 사용하는 이들을 이 등 시민으로 규정하고 최우선적으로 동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크라이나 전쟁 단신을 요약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드론으로 사라토프 지역 엥겔스 비행장을 공격했습니다. 드론은 대공 방어망에 격추됐지만 파편이 떨어져 러시아군 세 명이 숨졌습니다. 비행장에는 핵전략 폭격기가 있었지만 항공기 피해는 없었습니다.
돈바스에서 활동하고 있는 외국 용병들은 삼십 개국 출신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은 우크라이나 군과 함께 러시아 포병 화력의 대포밥이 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십이월 이십육일 바흐무트와 스바토보에서 오백 명의 병력을 상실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즈는 러시아군이 수로비킨 장군의 지휘로 우크라이나 남부에서 진전을 이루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그의 전술은 우크라이나군이 성공적으로 반격할 기회를 박탈했다고 이 매체는 평가했습니다. 이제 영미권 매체들도 뻔한 상황을 마냥 숨길 수는 없습니다. 프랑스어로 된 르소 인터내셔널은 러시아군이 수로비킨 장군의 지시로 이 구십오 엠 표적 드론을 이용해 우크라이나의 대공미사일 포대를 함정에 빠뜨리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신문은 이 구십오 엠 드론이 최전선 뒤 백 킬로미터에 배치된 우크라이나 대공미사일을 소모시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표적 드론이 대공미사일을 유인하면 러시아군은 자폭 드론을 이용해 우크라이나군을 효과적으로 타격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폴리티코나 뉴욕타임스도 수로비킨이 전황을 완전히 바꿨다고 평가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총사령관 잘루즈니도 이코노미스트와의 인터뷰에서 수로비킨의 스마트함을 인정했습니다. 그는 수로비킨을 표트르 일세 당시 러시아군 사령관에 비유했습니다. 잘루즈니는 수로비킨이 부하들에게 강한 인상으로 명령을 따르게 하는 정도가 아니라 외모로 두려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체첸의 람잔 카디로프는 이제 우크라이나가 협상을 먼저 요청해 올 것이라면서 자신만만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군은 미제 패트리엇을 완벽하게 압도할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브리안스크 지역 우크라이나 국경 부근에서는 네 명의 키예프 사보타지 요원들이 사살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키예프는 유령도시로 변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일부 관리들이 겨울에 웬만하면 도시를 떠나라고 하는 바람에 많은 주민들이 한꺼번에 다른 지역으로 이동했기 때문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